자, 개념원리. 자, 칠십팔 페이지. 자, 확인 체크 구십육 번입니다. 자, 자, 전체 집합 U에 대한 세 조건 피큐알이 진리집합 large 피큐알이라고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고요. 자, P 교집합 Q가 공집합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자, 자, 벤 다이어그램 그려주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벤 다이어그램을 하나 그려놓고 자, 우리가 문제를 풀이해 합시다. 아, 잠깐만요. 얘는 미리 그리지 맙시다. 자, 그러면은 자, 여가 자, 전체 집합이에요. 자, P 교집합 Q가 공집합이다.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한 사람들 아실 거예요. P하고 Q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는 얘기는 P와 Q가 서로 소관계에 있다는 얘기고요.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은 공집합이 없어야 되니까, 교집합이 없어야 되니까, 자, 벤 다이어그램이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동의하시죠? 자, P고, 자, 얘가 Q죠. 그래야지 교, 고, 교집합이 공집합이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자, 이 조건 보고 여러분들이 포함관계라고 세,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들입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를 했습니다. 이거 진짜다. 자, P하고 R을 두 집합 중에서 교집합이나 합집합에서 두 집합 중에 한 집합이 나오잖아. 이거 뭐라 그랬어? 포함관계 묻는 문제라 그랬잖아. 자, 그럼 Q하고 R의 합집합에서 Q가 나온다는 얘기는 Q가 바깥쪽에 있고 안쪽에 R이 있다는 이 그림이죠. 이런 그림을 여러분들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번 해줘야 된다는 얘기지. 이거 바로 다이렉트로 매번 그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해라는 얘기지. 생각해봐. 아, 이거 보지 말고. 아, 이거 보자 일단은. 자, Q집합과 <laughs> R집합을 다 합해주면은 Q 나온 거 맞잖아요. 이 그림 아니잖아요. 뭔 말인지 알지? R이 바깥쪽에 있고 Q가 안쪽에 있다면은 Q하고 R하고 다 합해주면 R이 나와야 되는 게 R 아니잖아요. 이 그림 아니라는 얘기죠. 자꾸 연습하다 보면은 이렇게 안 그리고도 가능합니다. 예. 자, 즉, 자, 요, 요 얘기는 R이 Q한테 포함돼야 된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R이 Q한테 포함이 돼야 돼. 그럼 R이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R이 Q한테 포함이 돼야 되니까요. 좋습니다. 자, 끝났어요. 자, 이제 얘를 한번 봅시다. 자, Q는 자, 얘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가 라고 얘기했어요. 자, Q가, Q가 not P, Q가 자, P의 여집합에 대해서 자, 일단은 자, 요렇게 한번 해보자. 요렇게 한번 해보자. 자, 얘이면 얘이다가 무슨 조건인가 한번 해보자. Q는 P의 여집합 안에 포함이 됩니까? 아, Q가 P의 여집합 안에 포함이 돼요? Q가 P의 여집합, P의 바깥쪽에 포함되죠? 아싸리 얘는 됩니다. 충분 조건 획득.
<laughs> 자, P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이 Q한테, Q한테 포함이 됩니까? 안 됩니다. 헷갈리시는 분들 색칠해 보세요. 자, P의 여집합은 이거잖아요. 이게 어디 Q 안에 포함이 돼요? 안 되죠. 그래서 무슨 조건만 돼요? 충분 조건만 되는 거죠. 자, R은, 자, not R은, 자, 얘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가 라고 물었는데, 아, 저 같으면은 그냥 대우명제 찾을게요. 이 상태에서 봐도 되지만 얘의 대우는 누구예요? 자, 어, Q이면 R이다죠. 얘의 대우가 Q이면, 자, Q는, 자, R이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인가? 이거를 확인해줘도 된다는 얘기예요. 야, 얘의 대우명제인. 자, 그러면 Q는, 자, R한테 포함 관계로도 참거짓을 따질 수가 있으니까, 자, Q는 R한테 포함되니? 라는 얘기죠. 자, Q가 R한테 포함됩니까? 택도 없는 소리죠. 자, R은, 자, R이면 Q이다. R은 Q한테 포함됩니까? 예, 포함됩니다. 그래서 무슨 조건? 예, 필요 조건이 되겠죠. 자, 필요 조건요. 자, P는, 자, not R이 되기 위한, P는 not R이 되기 위한, 이렇게 화살표 두 개 합시다. P는 R의 여집합한테 포함이 되냐라고 묻는 겁니다. 자, P는 R의 여집합한테, 예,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돼요. 일단은 충분 조건 획득. R의 여집합은 P한테 포함되냐라고 그랬어요. R의 여집합은 이게 R의 여집합이 R의 여집합이 P한테 포함됩니까? 예, 마지막이니까 뭐 색칠 안 해도 되겠네요. 자, R의 여집합이 이거죠. R의 여집합이 이 큰 게, 이 큰 게 P 안에 포함이 돼요? 안 되죠? 자, 안 되죠. 그래서 무슨 조건? 예, 충분 조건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차례대로 충분, 필요, 충분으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네요. 자, 구십칠 번입니다. 자, 피큐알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Q는 R이 되기 위한 어떤 조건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피큐알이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대 가조건, 나조건, 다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대요. 자, P는 R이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 그랬어요. 자, P이면 R이다. 얘는 되고 충분 조건이니까 얘는 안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P이면 R이다 충분 조건이라고 했잖아. 얘이면 얘만 된다. 즉 P가 R한테 화살 쏴야 된다는 얘기예요. P가 R한테 화살 쏘는데 그게 만약에 참이면은 두 줄을 긋도록 약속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어주시면 P는, P는 R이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not P는 자, not R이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그랬어요. 그러면 얘의 대우명제, 대우명제는 뭐야? R이면 R은 어이구야. 대우명제, 대우명제. 자, R은 자, Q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 이렇게 여기 되죠. 예, 얘의 대우, 대우 써도 상관없는 거 아시죠? 그러면은 R이 Q한테 화살 쏴야 되는 거. 이거 되고 이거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R이면 Q에다가 된다는 얘기니까 자, R이 Q한테 이렇게 화살을 쏘면 되는 거죠. R이 Q한테. 되겠죠? 여기까지. 자, P는 자, Q가 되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자, 그럼 P가 Q한테 화살을 맞아야 되지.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니까 얘는 안 충분 조건 안 되고 얘는 되는 거니까. 즉 Q, Q가 P한테 화살 쏴야 돼요. Q가 P한테 이렇게 화살을 쏘란 얘기죠. 두 줄로 쏘란 얘기. 자, 이렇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Q는 R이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이니까? Q는 R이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이니까? 자, 그러면 Q이면 R이다 참이죠. 화살 쐈죠. 예, 충분 조건 돼요. 충분 조건. 자, Q는 R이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이니까? 충분 조건 획득. 자, R이, 그럼 Q가 R한테 다시 화살 쏴요. 이거 되냐라는 거죠. 자, Q는 R한테 직접적으로 쏜 건 아니고 돌려서 화살이 갔어요. 싼 거예요. 돼요. 정답은요? 필요 충분 조건 되죠. 정답은 필요 충분 조건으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